2025년 비즈니스 제트 시장에서 또 한 번의 혁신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브라질 항공기 제조사 엠브라에르가 선보인 프레이터 600입니다. 오늘 오토모티브에서는 2025 엠브라에르 프레이터 600의 모든 것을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비즈니스 제트의 진정한 완성형이라 불리는 이 항공기는 성능, 디자인, 기술, 그리고 럭셔리함을 완벽하게 조화시켜 새로운 기준을 세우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프레이터 600은 엠브라에르 특유의 유려한 디자인 철학을 그대로 계승하면서도 공기역학적 효율을 극대화했습니다. 날렵한 노즈라인, 매끄러운 동체 곡선, 그리고 강렬한 테일 디자인은 그 자체로 예술작품처럼 보입니다. 2025년형 모델은 카본 파이버 소재의 비율을 높여 경량화와 강성을 동시에 확보했으며 최신 공기 흐름 제어 기술을 적용해 연료 효율을 극대화했습니다. 이 제트의 가장 큰 매력은 단연 퍼포먼스입니다. 프레이터 600은 허니웰 HTF7502 터보팬 엔진 2개를 탑재하고 있으며 각각 약 7,528파운드의 추력을 자랑합니다. 이 엔진은 이전 모델보다 소음과 진동이 줄어들었고 고도 45,000피트에서도 안정적인 순항을 유지합니다. 순항 속도는 마하 0.83, 최대 항속 거리는 약 7,441km로 서울에서 하와이까지 혹은 도쿄에서 두바이까지 논스톱 비행이 가능합니다. 연료 효율성 또한 주목할 만합니다. 엠브라에르는 프레이터 600을 개발하면서 친환경 항공 기술을 적극적으로 반영했습니다. 기존 대비 약 13% 연료 소모를 줄였으며 CO 배출량 또한 현저히 감소했습니다. 특히 2025년형 모델은 SAF, 지속가능 항공연료를 50% 이상 혼합해 운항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환경 지속 가능성 면에서도 업계 최고 수준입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프레이터 600의 캐빈은 하늘 위의 리빙룸이라고 부를 만큼 럭셔리함이 돋보입니다. 엠브라에르는 고객 맞춤형 인테리어 시스템을 제공해 색상, 소재, 좌석 배치, 조명까지 모두 개인의 취향에 맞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2025년형에서는 새로운 프리미엄 가죽과 천연 walnut wood 마감이 적용되었으며 모든 소재는 친환경 인증을 받은 고급 자재입니다. 캐빈은 최대 12명의 승객을 편안히 수용할 수 있으며 완전 평면으로 변환되는 좌석은 침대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창문은 기존보다 20% 더 커져 자연광이 풍부하게 들어오고 소음 차단 시스템은 실내를 마치 고급 호텔처럼 조용하게 만들어줍니다. 객실 내 공기 정화 시스템은 99.97%의 미세입자를 제거하며 실시간 산소 농도 조절 기능까지 탑재되어 장거리 비행에서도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엔터테인먼트 시스템 역시 대폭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4K OLED 디스플레이, 무선 스마트 컨트롤 패널, 초고속 위성 인터넷 연결이 가능하며 탑승자는 스마트폰으로 조명, 온도, 음악, 커튼까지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기능은 터치 한 번으로 구현되며 최신 음성인식 시스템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조종석으로 가보면 프레이터 600의 기술적 완성도를 실감할 수 있습니다. 엠브레어 프로디지 터치 플라이트 덱 3002 시스템이 적용되어 조종사의 피로도를 크게 줄여줍니다. 터치스크린 기반의 디지털 계기판, 자동 이륙 및 착륙 보조 시스템, ASB, 전자 비행지도, 인공지능 기반 위험 감지 시스템까지 모든 것이 최첨단입니다. 조종석 디자인은 직관적이면서도 세련되어 있으며 파일럿 한 명만으로도 완벽히 운항이 가능합니다. 엠브라에르는 이 항공기의 하이브리드 자동화 조종 알고리즘을 적용해 비상 상황에서도 AI가 자동으로 최적의 비행 경로를 계산하고 대응하도록 설계했습니다. 비즈니스 제트에서 중요한 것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공중 비즈니스 공간으로서의 기능입니다. 프레이터 600은 회의실 모드, 라운지 모드, 프라이빗 수면 공간으로 빠르게 전환할 수 있는 유연한 인테리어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2025 모델에는 스마트 모듈 시스템이 도입되어 좌석이 회전하면서 테이블이 자동으로 펼쳐지는 새로운 구조를 선보였습니다. 이 항공기의 또 하나의 강점은 화물 적재 능력입니다. 총 4.39제곱미터의 화물 공간은 골프백, 수트케이스, 대형 서류 가방 등을 모두 수용할 수 있으며 냉장 보관이 필요한 식음료를 위한 미니 냉장 시스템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가격에 대해 이야기해보죠. 2025 엠브라에르 프레이터 600의 기본 가격은 약 2160만 달러, 한화로 약 300억 원대입니다. 하지만 인테리어 옵션과 추가 장비 구성에 따라 최대 2500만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습니다. 이 가격은 걸프스트림 G80이나 봄바디어 챌린저 3500과 경쟁 구도에 있지만 프레이터 600은 그들보다 더 뛰어난 항속거리와 효율성을 제공합니다. 운영비용 측면에서도 효율성이 탁월합니다. 연료 소모량이 적고 유지보수 주기가 길기 때문에 연간 운영비는 동급 제트기보다 약 15% 저렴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엠브라에르는 또한 10년간 보증 프로그램과 전세계 80개 서비스 네트워크를 제공해 오너들이 안심하고 운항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안전성은 이 항공기의 또 다른 자랑거리입니다. 프레이터 600은 이중 유압 시스템, 다중 비상전원, 자동 추락 방지 기능, 그리고 인공지능 비상 착륙 보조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엠브라에르는 이 기체를 제작하면서 약 250건 이상의 안전 시뮬레이션 테스트를 실시했으며 모든 국제항공 인증을 통과했습니다. 이 제트기는 단순히 부자들의 이동수단이 아닙니다. 기업 CEO, 정부 고위 관리, 글로벌 비즈니스맨들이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극복하기 위해 선택하는 공중 오피스입니다. 프레이터 600의 탑승자는 하늘 위에서 화상회의를 하고 문서를 검토하며 식사를 즐기고 그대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2025년 형 모델은 connectivity 측면에서도 새로운 혁신을 보여줍니다. 위성 기반 통신망을 통해 실시간으로 비행 경로, 날씨, 주식 정보, 비즈니스 데이터를 받아볼 수 있으며 전용 앱을 통해 지상에서도 제트 상태를 원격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소음과 진동 억제 기술은 업계 최고 수준입니다. 엔진 배기 노즐에 새로운 소음 저감 구조를 적용하고 캐빈 내 방음재를 다층 구조로 배치해 제트기 특유의 웅웅거림을 거의 느낄 수 없습니다. 탑승객들은 비행 중에도 자연스러운 대화를 나눌 수 있으며 조용한 환경에서 업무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이 항공기는 또한 항법 기술 면에서도 새로운 기준을 세웠습니다. 2025년형 프레이터 600은 GNSS, Global Navigation Satellite System을 완벽히 통합해 오차 1m 이하의 정밀 항법이 가능합니다. 이는 악천후나 공항 교통 혼잡 상황에서도 안전한 착륙을 보장합니다. 조종사들은 이 제트기를 파일럿 친화적 항공기라고 부릅니다. 조종석의 모든 장비가 인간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있고 시야 확보가 탁월하며 자동화 시스템이 탑재되어 복잡한 절차 없이도 비행이 가능합니다. 이제 감성적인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프레이터 600은 단순히 기술적으로 우수한 항공기가 아니라 감각적으로 완벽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륙할 때 느껴지는 부드러운 가속감, 고도에서 바라보는 지구의 곡선, 그리고 캐빈 안의 정적은 마치 우주로 향하는 개인 셔틀을 탄 듯한 느낌을 줍니다. 오토모티브에서는 실제 프레이터 600 위 탑승 체험을 통해 이 비행기의 진정한 가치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탑승 순간부터 느껴지는 정숙함, 부드러운 좌석의 촉감, 그리고 완벽히 제어되는 조명은 단순한 이동이 아닌 예술적인 순간으로 다가옵니다. 2025 엠브라에르 프레이터 600은 현재 전 세계적으로 주문이 쇄도하고 있으며 납기는 약 18개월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미 유럽과 중동의 대형 기업들이 선주문을 완료했고 아시아 시장에서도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 제트기의 등장은 비즈니스 항공산업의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효율성, 럭셔리, 기술력, 그리고 환경까지 모두 고려한 완성형 모델. 바로 엠브라에르 프레이터 600입니다. 시간을 절약하면서도 최고의 안락함을 원하는 이들에게 프레이터 600은 완벽한 답입니다. 하늘 위에서의 품격 있는 여정, 그것이 바로 2025 엠브라에르 프레이터 600이 선사하는 가치입니다. 지금까지 오토모티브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하이엔드 제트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더 멋진 하늘의 이야기를 계속 지켜봐 주세요.